지금 와서 돌이킬 수 없는 일들이 계속 생각납니다. 당신은 얼마나 자주 과거를 후회합니까? 당신은 밤중에 깬 후 과거의 실수를 자책합니까? 당신은 어떤 일을 할 때 갑자기 과거의 장면이 떠올라 자신을 탓합니까? 당신의 인생이 얼마나 남았는지 생각할 때 당신은 더 깊은 후회에 빠집니까? 왜 당신은 변화시킬 수 없는 과거에만 집착합니까? 왜 당신은 현재와 미래를 버리고 과거의 후회 속에서만 삽니까? 이 밤 우리는 이 깊은 후회와 함께 앉아 있겠습니다. 당신의 삶을 되돌아보세요. 당신의 청년 시절이 어땠습니까? 당신은 어떤 선택을 했습니까? 당신은 어떤 사람을 상처 입혔습니까? 당신은 무엇을 포기했습니까? 당신은 무엇을 하지 못했습니까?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후회되는 순간은 무엇입니까? 어쩌면 당신이 가장 후회하는 것은 어떤 관계일 것입니다. 당신이 누군가를 잘못 대했던 일, 당신이 누군가를 상처 입혔던 일, 당신이 누군가를 떠나보냈던 일, 당신이 누군가와의 관계에서 말하지 못했던 말들, 당신이 누군가에게 해주지 못했던 일들, 당신이 누군가에게 돌려주지 못했던 사랑들, 당신이 누군가를 이해하지 못했던 순간들, 혹은 당신이 가장 후회하는 것은 어떤 선택일 것입니다. 당신이 택했던 길이 올바른 길이 아니었던 것, 당신이 하지 말았어야 했던 일을 했던 것, 당신이 해야 했던 일을 하지 않았던 것, 당신이 말했어야 했던 말을 하지 않았던 것, 당신이 말하지 말았어야 했던 말을 했던 것, 당신이 가지 말았어야 했던 곳에 간 것, 당신이 가야 했던 곳에 가지 않은 것, 혹은 당신이 가장 후회하는 것은 어떤 꿈일 것입니다. 당신이 포기했던 꿈, 당신이 추구하지 않았던 꿈, 당신이 지금까지 할 수 없었던 일, 당신이 지금까지 되지 못했던 사람, 당신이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것들, 당신이 했을 수도 있는 인생과 당신이 산 인생 사이의 간격, 혹은 당신이 가장 후회하는 것은 어떤 말들일 것입니다. 당신이 한 말들, 당신이 하지 않은 말들, 당신이 언제 하지 말았어야 했던 말을 했을 때 상대방의 얼굴, 당신이 지금까지 하지 못한 사과의 말들, 당신이 지금까지 하지 못한 감사의 말들, 당신이 지금까지 하지 못한 사랑의 말들, 당신의 과거의 후회들, 당신은 그 후회들을 몇 번이나 반복해서 생각했습니까? 당신은 밤중에 그 후회들 때문에 잠을 설쳤습니까? 당신은 어떤 일을 할 때 갑자기 그 후회들이 떠올라 눈물이 나왔습니까? 당신은 혼자 있을 때 그 후회들을 자책했습니까? 당신은 그 후회들이 당신을 얼마나 괴롭혔는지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었습니까? 당신은 지금 무엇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까? 당신은 과거를 바꿔야 한다고 생각합니까? 당신은 과거를 돌이켜야 한다고 생각합니까? 당신은 어떻게 과거의 후회를 없애야 한다고 생각합니까? 당신은 그 후회들 때문에 밤잠을 설쳤고 낮에 기운이 없었고 현재의 삶을 제대로 살지 못했습니까? 당신이 이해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과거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당신이 아무리 후회해도 과거는 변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아무리 자책해도 과거는 바뀌지 않습니다. 당신이 아무리 괴로워해도 과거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현재를 과거의 후회로 살고 있습니다. 당신은 현재의 시간을 과거의 자책으로 허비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변화시킬 수 없는 과거 때문에 현재와 미래를 버리고 있습니다. 당신이 생각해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이것입니다. 당신의 후회가 정말로 당신의 책임일까요? 당신이 그 시점에서 그렇게 행동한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당신은 그때 당신이 가진 모든 정보로 당신의 나이에 당신의 이해도에서 최선을 다했던 것이 아닐까요? 당신이 지금 그 선택을 후회하는 이유는 당신이 지금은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고 당신이 더 성장했고 당신이 더 이해하게 되었기 때문이 아닐까요? 그렇다면 당신의 과거의 선택이 정말로 틀렸던 것일까요? 아니면 당신이 그때는 그것이 최선이었던 것이 아닐까요? 두 번째 질문은 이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과거를 완전히 알고 있습니까? 당신이 어떤 일을 했을 때 당신의 진정한 의도가 무엇이었습니까? 당신은 당신이 한 모든 일에 악의가 있었습니까? 당신은 당신이 상처 입힌 사람을 의도적으로 상처 입혔습니까? 아니면 당신은 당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했던 것일까요? 당신은 당신 자신에 대해 너무 가혹하지 않습니까? 세 번째 질문은 이것입니다.
당신의 후회가 다른 사람들을 도왔습니까? 당신이 자책할 때 당신이 상처 입혔던 사람이 치유되었습니까? 당신이 밤잠을 설칠 때 그것이 누구에게 도움이 되었습니까? 당신의 후회와 자책은 과거를 바꾸지 못합니다. 당신의 후회와 자책은 현재만 파괴합니다. 당신의 후회와 자책은 미래만 어둡게 합니다. 그렇다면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네 번째 질문은 이것입니다. 당신의 과거의 선택들이 당신의 현재를 만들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당신이 후회하는 그 선택들이 없었다면 당신은 지금 이 자리에 있지 않았을 것입니다. 당신이 후회하는 그 선택들이 없었다면 당신이 만났을 사람들을 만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당신이 후회하는 그 선택들이 없었다면 당신이 배운 것들을 배우지 못했을 것입니다. 당신이 후회하는 그 선택들이 없었다면 당신은 당신 자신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당신의 현재의 당신은 과거의 그 선택들의 결과입니다. 다섯 번째 질문은 이것입니다. 당신은 현재를 살지 못하면서 과거에만 집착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당신의 후회가 점점 더 깊어질수록 당신은 현재에서 더 멀어집니다. 당신의 후회가 점점 더 커질수록 당신의 현재는 더 작아집니다. 당신은 과거의 후회를 통해 무언가를 얻으려고 하는 것은 아닐까요? 당신은 과거의 자책을 통해 자신을 처벌하려고 하는 것은 아닐까요? 당신은 과거의 후회를 통해 자신이 좋은 사람이라는 것을 증명하려고 하는 것은 아닐까요? 불교에서는 이것을 다르게 봅니다. 불교는 업이라는 개념을 말합니다. 업은 행동을 의미합니다. 당신이 한 모든 행동이 당신의 내부에 영향을 미친다는 뜻입니다. 당신이 누군가를 상처 입혔다면 당신의 마음에 그 영향이 남습니다. 당신이 누군가에게 친절했다면 당신의 마음에 그 영향이 남습니다. 하지만 불교는 과거의 업을 현재에서 자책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불교는 현재의 행동을 바꾸라고 말합니다. 당신의 과거는 이미 업이 되었습니다. 당신의 과거의 선택은 이미 당신을 만들었습니다. 그 업은 현재에서 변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현재의 선택은 당신의 미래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당신이 과거를 자책하는 대신 현재에서 다르게 행동한다면 당신은 당신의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당신이 과거의 후회를 현재의 성장으로 바꾼다면 당신의 과거는 의미가 있게 됩니다.
불교에서는 또 다른 개념이 있습니다. 용서라는 개념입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습니까? 당신은 당신을 상처 입힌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습니까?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 자신을 용서할 수 있습니까? 당신은 당신이 한 모든 일을 용서할 수 있습니까? 당신은 당신의 과거의 선택을 용서할 수 있습니까? 당신은 당신이 불완전한 인간이라는 것을 용서할 수 있습니까? 당신은 당신이 실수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용서할 수 있습니까? 용서는 과거의 선택을 정당화하는 것이 아닙니다. 용서는 과거의 선택을 잊는 것도 아닙니다. 용서는 과거의 선택을 받아들이고 현재에서 다르게 행동하는 것입니다. 용서는 당신 자신을 학대하는 것을 멈추는 것입니다. 용서는 당신이 인간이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불교에서는 또 다른 개념이 있습니다. 자기연민이라는 개념입니다. 당신은 당신 자신에게 친절할 수 있습니까? 당신은 당신 자신을 돌볼 수 있습니까? 당신은 당신 자신을 위로할 수 있습니까? 당신은 당신 자신을 안아줄 수 있습니까? 당신은 당신 자신에게 필요한 것들을 제공할 수 있습니까? 당신은 당신 자신에게 필요한 말들을 해줄 수 있습니까? 자기연민은 이기심이 아닙니다. 자기연민은 자신을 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연민은 당신이 당신 자신의 가장 좋은 친구가 되는 것입니다. 자기연민은 당신이 당신 자신에게 하는 말이 당신의 친구에게 하는 말과 같아지는 것입니다. 자기연민은 당신이 당신의 불완전함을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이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당신 자신에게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당신은 당신에게 넌 정말 형편해. 넌 정말 나쁜 사람이야. 넌 이것도 못했어? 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당신은 당신에게 자학적인 말들을 하고 있습니까? 당신은 당신 자신을 학대하는 것을 멈출 수 있습니까? 이제 당신이 구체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을 살펴봅시다. 첫 번째는 당신이 당신의 과거를 정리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모든 후회를 종이에 써보세요. 당신이 미안한 사람들의 이름을 써보세요. 당신이 후회하는 일들을 써보세요. 당신이 하지 못한 말들을 써보세요. 당신이 이 모든 것들을 써내려갈 때 당신은 당신의 마음에서 그것들을 조금 내려놓을 것입니다.
당신은 그것들이 당신 안에만 있지 않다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두 번째는 당신이 용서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과거를 보세요. 당신이 당신 자신을 보세요. 당신이 그때의 당신을 이해하세요. 당신이 그때의 당신이 무엇을 느꼈는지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그때의 당신에게 말해주세요. 당신이 당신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나는 너를 용서한다. 너는 최선을 다했어. 너는 그때 그것이 최선이었어. 넌 미안해할 필요 없어. 넌 좋은 사람이야. 세 번째는 당신이 상처 입힌 사람들에게 연락하는 것입니다. 만약 그 사람이 아직 살아있다면 당신이 그 사람에게 말해보세요. 당신이 그 사람에게 사과하는 말을 해보세요. 당신이 그 사람을 상처 입혀서 미안하다고 말해보세요. 당신이 그 사람에게 용서를 청해보세요. 만약 당신이 그 사람을 상처 입혔고 그 사람이 이미 죽었다면 당신이 그 사람을 마음속으로 용서해보세요. 당신이 그 사람의 영혼에게 당신의 사과를 전해보세요. 당신이 그 사람이 당신을 용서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명상해 보세요. 네 번째는 당신이 현재를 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과거에 사로잡혀 있을 때 당신의 현재는 비어 있습니다. 당신이 과거의 후회를 놓을 때 당신의 현재가 채워집니다. 당신이 현재의 순간에 주의를 기울일 때 당신은 현재를 살 수 있습니다. 당신이 현재의 사람들과 함께할 때 당신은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당신이 현재의 일을 할 때 당신은 새로운 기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당신이 당신 자신에게 친절해지는 것입니다. 당신이 당신 자신에게 자책하는 말을 하는 대신 격려하는 말을 해보세요. 당신이 당신 자신에게 당신이 친구에게 해주는 것처럼 따뜻한 말을 해보세요. 당신이 당신의 불완전함을 받아들이고 사랑해보세요. 당신이 당신 자신을 돌보는 방법을 배워보세요. 당신이 당신을 위해 시간을 내어보세요. 여섯 번째는 당신이 당신의 과거로부터 배우는 것입니다. 당신의 후회들이 당신에게 무엇을 가르쳤습니까? 당신이 그 후회들로부터 무엇을 배웠습니까? 당신은 과거의 선택으로부터 어떻게 성장했습니까? 당신은 과거의 실수로부터 어떻게 더 현명해졌습니까? 당신의 과거가 의미가 있으려면 당신이 과거로부터 배워야 합니다. 당신의 과거가 당신을 성장시켜야 합니다. 당신의 과거가 당신의 미래를 더 밝게 만들어야 합니다.
이제 불교의 무아라는 개념을 살펴봅시다. 무아는 고정된 자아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후회도 당신의 일부가 아닙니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죄책감도 당신의 일부가 아닙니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감정들은 모두 변합니다. 당신이 지금 이 순간에 느끼는 감정이 다음 순간에 같을까요? 아니요. 당신의 모든 감정은 계속 변합니다. 또한 당신이 과거에 했던 선택을 한 사람과 당신이 지금 있는 사람은 같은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계속 변해왔습니다. 당신의 신체는 변했습니다. 당신의 생각은 변했습니다. 당신의 감정은 변했습니다. 당신의 이해도는 변했습니다. 당신이 과거에 한 선택을 한 사람은 이미 죽었습니다. 당신은 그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당신은 왜 그 죽은 사람을 위해 당신 자신을 학대합니까? 불교에는 또 다른 개념이 있습니다. 연기라는 개념입니다. 연기는 모든 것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당신의 과거의 선택도 그 선택이 이루어지게 한 많은 원인들이 있었습니다. 당신이 그 선택을 한 이유들이 있었습니다. 당신이 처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당신의 지식의 한계가 있었습니다. 당신의 감정 상태가 있었습니다. 당신이 받은 교육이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당신의 그 선택이 전적으로 당신의 책임이 아니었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당신의 과거의 선택은 현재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당신의 과거의 선택이 당신이 만난 사람들을 결정했습니다. 당신의 과거의 선택이 당신이 배운 것들을 결정했습니다. 당신의 과거의 선택이 당신의 성격을 형성했습니다. 당신의 과거의 선택이 당신을 지금 이 자리에 데려왔습니다. 당신의 과거의 선택이 없었다면 당신은 지금 이 순간에 있지 않았을 것입니다. 당신의 현재는 당신의 과거의 결과입니다. 이제 명상 실습으로 들어갑니다. 편안한 자세로 앉으세요. 당신의 척추가 자연스럽게 곧게 펴질 수 있도록 하세요. 당신의 손을 당신의 무릎 위에 놓으세요. 당신의 눈을 부드럽게 감으세요. 천천히 숨을 쉬기 시작하세요. 코를 통해 천천히 들이마시세요. 당신의 폐가 공기로 채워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입을 통해 천천히 내쉬세요. 당신의 폐가 비어가는 것을 느껴보세요. 당신의 호흡에만 주의를 기울이세요. 당신의 호흡이 얼마나 자연스러운지 느껴보세요. 당신의 호흡이 당신을 얼마나 많이 돌보고 있는지 느껴보세요. 매 순간 당신의 호흡이 당신을 살리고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과거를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가장 후회하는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당신이 그 순간을 다시 느껴보세요. 하지만 당신이 그 순간을 판단하지 마세요. 단지 그 순간을 관찰해 보세요. 당신이 그때 무엇을 느꼈는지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그때 무엇을 생각했는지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그때 무엇을 원했는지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그 순간에 당신을 봐보세요. 당신이 그 순간에 당신에게 공감을 느껴보세요. 당신이 그 순간에 당신이 외로웠을 거라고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그 순간에 당신이 두려웠을 거라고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그 순간에 당신이 혼란스러웠을 거라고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그 순간에 당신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너는 최선을 다했어. 너는 그때 그것이 최선이었어. 이제 당신의 마음속에서 그 순간을 내려놓아 보세요. 당신이 그 순간을 붙잡는 것을 멈춰 보세요. 당신이 그 순간을 당신의 마음에서 천천히 내려놓아 보세요. 당신이 당신의 손을 펴서 그 순간을 놓아주어 보세요. 당신이 그 순간이 당신 밖으로 나가도록 해보세요. 당신의 가슴이 얼마나 가벼워지는지 느껴보세요. 당신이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았을 때 당신의 가슴이 얼마나 부드러워지는지 느껴보세요. 이제 당신이 당신에게 자기연민을 주어보세요. 당신이 당신 자신을 위해 이렇게 말해주세요. 나는 나를 용서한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나는 나의 불완전함을 받아들인다. 나는 나를 돌본다. 당신이 이 말들을 반복해보세요. 계속 반복해보세요. 당신이 이 말들이 당신의 마음에 깊이 스며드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제 당신의 현재를 느껴보세요. 당신이 지금 이 순간에 있다는 것을 느껴보세요. 당신의 호흡이 지금 이 순간에 있다는 것을 느껴보세요. 당신의 심장이 지금 이 순간에 뛰고 있다는 것을 느껴보세요. 당신이 지금 살아있다는 것을 느껴보세요. 당신의 과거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당신이 그 과거를 바꿀 수 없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현재는 당신 앞에 있습니다. 당신이 당신의 현재를 바꿀 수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부터 다르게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부터 더 의식적으로 살 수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부터 더 친절하게 살 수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부터 더 현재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과거가 의미가 있으려면 당신이 현재에서 다르게 행동해야 합니다. 당신의 후회가 의미가 있으려면 당신이 그 후회로부터 배워야 합니다. 당신의 과거의 상처가 치유되려면 당신이 현재에서 자신을 돌봐야 합니다. 이제 천천히 당신의 눈을 떠보세요. 당신은 새로운 마음으로 깨어났습니다. 당신의 과거는 여전히 존재하지만 당신은 이제 그것을 다르게 볼 수 있습니다. 당신의 과거는 당신을 정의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현재가 당신을 정의합니다. 당신의 선택이 당신을 정의합니다. 당신이 이해해야 할 가장 깊은 진리가 있습니다. 당신이 한 모든 실수는 당신을 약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강하게 만듭니다. 당신이 경험한 모든 고통은 당신을 부서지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성장하게 만듭니다. 당신이 후회한 모든 선택은 당신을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가르쳐줍니다. 당신의 과거는 당신이 지배해야 할 원수가 아닙니다. 당신의 과거는 당신의 선생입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자책했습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괴로워했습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자신을 학대했습니다. 이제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은 당신 자신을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은 현재에서 다르게 행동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은 당신의 미래를 밝게 만드는 것입니다. 당신의 남은 인생은 얼마나 될까요? 만약 당신이 과거의 후회 속에서만 산다면 당신의 남은 인생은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현재의 순간을 산다면 당신의 남은 인생은 의미 있을 것입니다. 당신이 선택해야 합니다. 당신은 과거의 후회를 계속 붙잡을 것입니까? 아니면 당신은 현재를 살아갈 것입니까? 당신은 당신을 계속 학대할 것입니까? 아니면 당신은 당신을 용서하고 사랑할 것입니까? 당신이 선택할 때 당신은 변할 것입니다. 당신이 당신 자신을 용서할 때 당신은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당신이 현재를 살 때 당신의 삶은 의미 있어질 것입니다. 당신이 당신을 사랑할 때 당신의 삶은 아름다워질 것입니다. 이것이 당신이 이 밤에 배운 진리입니다. 과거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당신 앞에 있습니다. 당신의 미래는 당신의 손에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부터 어떻게 살아가는지에 따라 당신의 남은 인생이 결정됩니다. 당신이 지금부터 현재를 산다면 당신의 남은 인생은 모두 의미 있을 것입니다.